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SK이노베이션에 대해 좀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하락장에서 이 SK이노베이션은 14만원, 이 14만원 구간까지 좀 이탈을 보이면서 전 저점 구간이 낮아지며 이 12만원까지 좀 하락하며 굉장히 좋지 못한 모습이 좀 나왔는데요. 하지만 다행히 바닥을 찍은 이후 강한 반등이 좀 이어지며 현재 14만 2,700원에 주가가 위치하며 14만원을 좀 빠르게 회복했습니다. 23년 초부터 2차전지와 리튬 관련주들의 좀 큰 시세가 이어졌지만 이 SK이노베이션은 상승을 하지 못하고 바닥에서 좀 횡보가 오랫동안 이어졌어요. 아무래도 SK이노베이션은 이 정유주라는 이미지가 강한 만큼 상승을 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저점 구간에 주가가 있었죠. 이게 거의 똑같은 건데 포스코 그룹도 처음에 포스코홀딩스가 이 철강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랫동안 횡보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40만원을 이번에 돌파한 거죠. SK이노베이션은 아직까지는 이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SK온으로 인해서 조금씩 시장에서도 정유주의 이미지를 벗기 시작하고 있어요. 올해 이 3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19조 8,891억 원, 영업이익은 1조 5,631억 원을 기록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3월 3일에 공시를 했는데요. 3분기 매출액이 지난해 3분기보다 12.59%가 좀 감소했어요. 하지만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122.04%나 급증했습니다. 2분기와 비교하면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자 1조 1,619억 원, 1조 6,699억 원으로 증가했어요. SK이노베이션은 3분기 실적에 대해서 오펙 플러스 감산 등 영향으로 유가와 정제 마진이 동반 상승하고 석유 사업의 영업 이익이 대폭 개선됐다라며 화학 사업의 납사 가격 상승에 따른 재고 관련 이익 증가와 윤활유 사업의 원재료 가격 상승에 따른 재고 효과, 또한 이 배터리 사업 생산성 증대에 따른 수익성 개선세가 더해져 올해 들어 분기 최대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달성했다고 밝혔어요. 현재 배터리 사업은 이 4분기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추가적인 흐름 역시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주봉을 보면 주가는 이렇게 20년도에 코로나 이후 주가가 상승을 보이기 전 이 구간까지 현재 하락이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19로 큰 폭의 하락을 보인 뒤에 다시 상승을 보였던 구간인 만큼 현재는 완벽히 이제 저평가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12만원의 지지는 굉장히 단단한 구간이에요. 예전 주가는 이 저항 구간에서 지지 구간으로 이렇게 변했고요. 이번에 다시 지지 구간까지 밀린 뒤 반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만큼 현재 추가적인 하락은 마무리가 될 가능성이 많은 거죠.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좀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오늘 SK이노베이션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1000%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국내를 대표하는 배터리 회사는 이 SK온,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이렇게 3사가 있습니다. 이 SK이노베이션은 이 SK온이라는 자회사를 두고 2차전지 부분까지 투자를 하고 있다 보니까 국내에서 대표적인 정유주인과 동시에 2차 전지 관련주예요. 정유 부분을 살펴보면 상당히 좀 고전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고유가 시기를 거치면서 국제유가가 다시 하락하면서 정유 재고 손실이 발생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2차 전지 대표주지만 상승을 좀 못하고 지지부진한 흐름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2차 전지 부문에서 작년에 새롭게 증설한 이 헝가리와 미국 배터리 플랜트 수율과 가동률이 개선되었고, 특히 미국 플랜트의 경우 F-150의 배터리 이슈로 좀 단기적인 생산을 중단하였는데 3월부터 정상 가동 중에 있고요. 헝가리의 경우 저조했던 수율이 80% 이상을 상회하면서 신차 출시 확대 및 수율, 가동률 개선에 대한 영업이익이 확대될 것을 기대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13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SK온 헝가리 1법인은 지난해 매출 1조 2,422억 원, 당기순이익은 187억 원을 내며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어요. 설립 6년 만에 이룬 쾌거로서 이 헝가리 1법인은 SK이노베이션이 가장 처음으로 이 배터리 사업을 시작한 곳입니다. 배터리 업계는 통상적으로 이제 수율을 잡는데 한 5년에서 10년 정도를 잡고 있는데요. 지난해 헝가리 1법인은 비교적 좀 이른 시기인 6년 만에 수율을 잡으면서 흑자를 낸 거예요. 이는 SK온 수익성 반등의 신호탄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좀 전망이에요. 자회사인 SK온의 매출을 보면 19년도에 6,903억이었던 매출이 22년도는 7조 6,178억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 매출 상승이 좀 엄청나죠. 그리고 또 SK온은 25년까지 총 23조 원 규모의 투자를 계획하고 있는데 이 중 지난해 3분기까지 실제 투자된 금액은 9조 2,614억 원이고 추가로 13조 원 이상 투입이 된다고 합니다. 아울러 지난 2월 국내 해외 투자자를 대상으로 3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를 추진한다는 계획과 미국 포드와 합작해서 만든 법인인 블루오벌 SK에도 2조 원의 금액을 추가로 투자하기 위한 작업도 현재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이렇게 좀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SK온은 내년부터 흑자 기업으로 전환될 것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의 IRA로 인해서 이제 직접적인 견제 대상이 되는 중국 기업보다 좋은 환경이 좀 조성될 것으로 보여지면서 SK온의 실적이 더욱 개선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22년 매출이 7조 6,178억 원인데 여기서 뭐 2배, 뭐 아니면 3배까지도 성장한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현대차는 미국에서 SK온으로부터 배터리를 조달하기로 합의를 하고 공장 건설 방식을 좀 조율하고 있는데 생산 규모는 연 40기가와트시로 투자 비용은 한 3조 원 안팎이 될 전망이에요. 이 40기가와트시는 1회 충전 시에 500km 이상 주행 가능한 전기차 50만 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현재 SK온은 현대의 아이오닉 5, 제네시스 G80, 기아의 EV6 등에 좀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는데요. 이 SK온의 SF 배터리는 지난 CES 2023에서 최고 혁신상을 받았어요. 이 배터리는 니켈 함량이 83%에 달하는 이제 하이니켈 배터리로 1회 충전 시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하고 충전 시간 또한 18분 만에 80% 이상 충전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현재 시판되고 있는 전기차용 배터리형 가운데 가장 빠른 속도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배터리를 급속 충전하게 되면 배터리 수명이 단축될 수밖에 없고요. 전기차 품질 보증 기준이 1000사이클이라면 급속 충전에 대한 보증은 300사이클에 그쳤는데 이 SF 배터리는 급속 충전만으로도 1000사이클 모두 사용할 수 있고요. 급속 충전과 배터리 수명을 모두 구현한 기술로 현재 시장에서 평가받고 있습니다. 급속 충전 기준도 기존 50분에서 18분으로 지금 단축되었는데 앞으로 10분까지 급속 충전을 좀 목표로 하고 있어요. 이번에 SK이노베이션은 연매출 78조, 영업이익 4조 원을 기록하면서 역대 최대 이익을 냈습니다. 앞으로 2차전지 부분에서의 매출은 지속 성장할 것으로 업계에서는 또 평가를 하고 있어요. 이 SK온을 따라다니던 과제 중 하나가 수율, 완성품 즉 합격 비율을 말하는데 수율 개선이었어요. 글로벌 배터리 생산 능력을 확대하는 과정에서 만족할 만큼의 수율이 나오지 않자 현지에 인력을 파견하며 품질 관리에 주력했습니다. 그 결과 이제 과거 7, 80% 수준에 머물렀던 수율이 최근 들어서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SK온이 계획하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시점은 2028년이에요. 상용화를 위해 연구 개발을 진행 중인 단계로 내년 하반기에 시제품 개발을 완료할 방침인데, 현재 시제품 생산을 위한 차세대 배터리 파일럿 플랜트를 구축 중으로 해당 시설은 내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시설 구축이 완료되면 파일럿 제품을 생산하는 타임라인이 완성된 셈이에요. 또한 SK이노베이션은 이 전문적인 연구를 진행하기 위해서 차세대 배터리 R&D 담당자는 차세대 배터리 연구센터를 신설하고 그 자리에 최 부사장을 영입해 앉혔는데요. 최 부사장은 삼성전자 수석연구원 출신으로 21년 7월에 차세대 배터리 연구센터장으로 SK이노베이션에 합류를 했어요. 이후 같은 해 10월에 배터리 사업부가 SK온으로 분할 설립되면서 최 부사장도 이제 SK온으로 자리를 옮겼죠. 이런 기술력으로 이번에 이 SK온이 최대 1조 2,400억 원의 신규 장기 재무적 투자 유치에 성공을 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은 이제 5월 24일 이사회를 열어서 SK온 투자 유치를 위한 주주 간 계약 체결의 건을 승인했는데요. 이번 계약은 SK이노베이션 그리고 SK온, MBK 컨소시엄 간의 체결 예정이며, SK온은 MBK 컨소시엄으로부터 8억 달러, 약 한 1조 500억 원 정도를 투자받을 예정입니다. 또한 한국투자 PE 이스트 브리지 컨소시엄을 통해서 투자를 논의 중이었던 사우디아라비아 최대 상업은행 사우디 국립은행 자회사인 SNB 캐피탈도 최대 1억 4,400만 달러를 이제 SK온에 투자할 예정이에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900억 정도 됩니다. 이로써 이제 SK온은 총 9억 4,400만 달러, 1조 2,400억 원을 한도로 하는 투자 금액을 확보하게 됐어요. SK온은 23년 3월까지 한투 PE 이스트 브리지 컨소시엄을 통해서 투자 자금 1조 2천억 원을 조달했고요. 모회사 SK이노베이션으로부터 2조 원의 투자를 받아서 총 3조 2천억 원을 확보했었는데, 여기에 이번에 1조 2,400억 원 한도의 추가 조달까지 글로벌 투자자들로부터 이끌어내면서 최대 4조 4,400억 원 조달에 성공을 하게 된 거죠. SK온이 당초 목표로 했던 투자 조달 규모 이 4조 원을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그만큼 현재 글로벌적으로도 이 SK온의 관심이 집중돼 있다는 거죠. 앞으로의 주가는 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번에 하나증권에서 SK이노베이션을 이 정유, 화학업종 top pick으로 꼽았어요. 그만큼 현재 2차전지 외에 정유쪽의 사업 역시 좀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유안타증권은 SK이노베이션에 대해 투자 의견을 매수와 목표가를 29만 원을 유지했어요. 주가 순자산 비율이 PBR이죠. PBR이 0.6배로 바닥에 좀 근접했고 배터리 손익 부진과 유상증자 부담 영향을 좀 미쳤다며 현 주가가 이 14만 원에서 시가총액이 14조 원으로 배터리 부분을 제외한 가치 3조 6천억 원, 13조 6천억 원을 차감한다면 배터리 가치는 지금 4천억 원에 불과하다고 설명했는데, 그만큼 2차전지의 사업은 주가에 하나도 반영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현재 배터리 사업은 4분기 흑자 전환을 목표로 하고 있는 만큼 충분히 큰 시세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아까도 예를 들었지만 이 포스코 그룹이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급을 보면 외국인과 기관, 이 금투, 연기금 쪽에서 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이 21.46%인데요. 주가가 저점일 당시 외국인은 26%까지도 비중을 늘렸었어요. 하지만 이후 조금씩 비중을 축소하면서 현재는 이렇게 21%대의 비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이렇게 이제 바닥 구간까지 좀 하락이 나온 만큼 외국인들의 비중 확대 또한 좀 예상되는 시점이에요. 이번에 SK이노베이션이 국내 대표 ESG 평가기관인 한국 ESG 기준원의 종합평가에서 A 플러스 등급을 받았어요. 올해 평가 대상 유권시장 상장법인 791개사 중에 A 플러스 등급을 획득한 기업이요, 0.4%밖에 없습니다. 19개사밖에 되지 않아요. 아주 신뢰도가 높은 기업이라는 거죠. 주가가 이런 저점 구간까지 하락이 온 만큼 매수를 하며 지금부터 모아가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현재 6일부터 국내 시장은 공매도가 금지됐죠. SK이노베이션은 공매도로 인해서 이제 자유로워진 거예요. 10월 27일 이때요.
이렇게 큰 폭의 하락이 나왔을 때 공매도 비중이 16%까지 올랐었어요. 그러면서 주가의 상승을 제한시켰죠. 하지만 이제는 공매도로 인한 하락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코로나19 때 역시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 상황에서 공매도가 금지됐었죠. 이후 54,218원에서 322,260원까지 6배 가까이 상승을 보였습니다. 600%의 수익을 번 거예요. 이번 역시 충분히 그만큼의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신규 매수자분들은 지금부터 조금씩 매수를 하면서 이 12만원에서 14만원 부근에서 계속 모아간다면 아주 큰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보유자분들은 좀 손실 구간에 좀 위치해 있으실 텐데 현 자리에서 주가가 좀 더 하락하지는 않을까, 추가 매수 타점 또한 고민이 되실 겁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SK이노베이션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현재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SK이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SK이노베이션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이랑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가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주주분들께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SK이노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템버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ten bagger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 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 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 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